안녕하세요, 이코브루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몸으로 겪은 커피숍 겨울철 관리 꿀팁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겨울은 제가 살아오면서 정말 손꼽을 정도로 공포스러운 추위였고요. 그 추위로 인해서 저희 매장도 많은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저희는 그 일어난 일들을 수습하느라 정말 진이 빠졌고, 그 진 빠지는 과정에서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뭐 대단한 건 아닌데 그래도 저희가 느낀 거를 정보 공유의 차원에서 이렇게 영상으로 찍어봅니다. 다음 제가 말씀드리는 4가지 정도만 관리하시면 겨울철 예방하는데 큰 무리가 없으실 것 같아요. 첫 번째로는 배수관 관리를 잘 하시면 됩니다. 커피숍은 물이 안 나오게 되면은 영업을 할 수가 없죠. 모든 음료가 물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배수관 관리를 철저히 해주셔야 되는데요. 가능하면 배수관은 단열재로 감싸주시는 게 좋고요. 마감하고 퇴근하실 때 수도에 물을 틀어놓고 가시는 게 가장 중요해요. 아무리 추워도 물이 틀어져 있으면 쉽게 얼지가 않더라고요. 마감하고 퇴근하실 때 물세 아낀다고 물 잠가 놓거나 몇 방울씩 똑똑똑 떨어지게 틀어 놓으시면 그것마저도 얼 수가 있어요. 지금 보이는 사진을 보시면 저희 화장실을 똑똑똑 떨어지게 해놓고 갔는데 이대로 얼어버렸어요. 어설프게 물세 아끼려고 하다가 물이 얼어버리니까 오히려 더 마이너스더라고요. 돈도 많이 들고 시간도 많이 들고 체력도 낭비가 되고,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물을 줄줄 흐르게 틀어놓고 갑니다. 그렇게 하니까 절대 안 얼어요. 만약에 배수관이 얼었다 그러면 물을 너무 약하게 틀어놓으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영하 20도에도 물을 강하게 틀어놓고 가시면 절대 안 어니까 물세 아깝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물을 잘 틀어놓고 마감하시면 될 겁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배수관이 얼었다고 하면은 제일 먼저 의심할 부분이 바닥에서 올라오는 가까운 부분이 가장 빨리 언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 중에서도 바닥에서 올라오자마자 꺾이는 부분, 그 부분을 유심히 살펴보시고 녹일 때 가장 먼저 그 부위를 녹여보시면은 쉽게 해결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신경 쓸 부분은 온수관입니다. 의외로 온수관과 배수관이 따로 있다는 걸 모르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커피숍 같은 경우는 설거지할 때나 화장실에 온수가 필요하기 때문에 내부에 전기 온수기나 보일러로 온수를 사용하시는 곳들이 대부분일 겁니다. 마감하고 퇴근하실 때 온수도 어떻게 보면 전기세가 나가기 때문에 이걸 아끼겠다고 그냥 차가운 물만 틀어놓고 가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러면 온수관 물이 돌지가 않아서 그대로 얼어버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영하로 떨어지는 날은 온수랑 일반 찬물이랑 반반씩 나올 수 있게 물을 잘 틀어놓고 가셔야 동파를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온수가 안 나오면은 정말 설거지할 때도 힘들고 손님들도 화장실 가셔서 손 닦고 그러실 때 굉장히 컴플레인 들어올 수 있으니까 온수관 꼭 관리 잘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으로는 결로 현상입니다. 많은 분들이 결로에 대해서 중요치 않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저희가 이번에 또 결로 현상에 대해서 큰 일을 겪었습니다. 결로 현상이 무엇이냐? 내부와 외부 온도 차이로 인해서 물방울이 맺히는 현상을 결로 현상이라고 합니다. 그럼 결로 현상이 왜 생기느냐? 가장 큰 이유로는 단열이 잘 안 돼서라고 하는데요. 애초에 결로가 생기지 않게 건물이 지어졌다면 다행이지만 모든 건물이 그렇게 지어지지 않은 곳도 있기 때문에 후에 결로 예방을 해야 되는데요. 결로를 예방하는 방법은 정말 많이 있는데 가장 좋은 방법은 큰 돈을 들여서 공사하는 방법이 가장 좋고요. 근데 그 비용도 만만치 않기 때문에 돈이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공사를 하시면 되고, 저처럼 돈이 여유가 없다 그러면 환기를 잘 시켜주시면 됩니다. 이 환기가 별거 아닌 것 같은데 환기를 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서 결로 현상이 정말 천차만별로 차이가 나요. 환기만 적당히 잘 시켜주시면 결로 현상 절대 안 생깁니다. 근데 겨울철에 문을 열어놓으면 찬 공기가 들어오기 때문에 난방비 낭비가 되는 거라고 걱정을 하셔서 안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난방비보다 결로 현상이 생겼을 때 들어가는 비용이 훨씬 크니까 아깝게 생각하지 마시고 환기 꼭 시켜주세요. 특히 요즘은 코로나 때문에 환기도 잘 시켜야 되니까 춥다고 환기 안 시키지 마시고 꼭꼭 환기 잘 시켜주시면 결로 현상도 예방되고 공기도 순환이 되기 때문에 좋은 점이 훨씬 많습니다. 결로 현상이 생겼을 때 안 좋은 점이 뭐냐? 대표적으로 곰팡이가 생깁니다. 곰팡이가 생기면 악취도 생기고 그 곰팡이 제거하는데 비용 엄청 들어갑니다. 그리고 결로로 생긴 물방울들이 날이 추우니까 얼어요. 결로로 생겨서 얼고 녹는 과정에서 분명히 또 문제가 생기니까 결로 현상 생기지 않도록 미리미리 환기 잘 시키셔서 예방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신경 써야 되는 부분이 실내 온도입니다. 실내 온도가 아무리 높고 따뜻한 상황이라고 해도 배수관은 얼어요. 그렇기 때문에 배수관 어는 거랑 실내 온도랑은 별개로 생각을 해주시고요. 배수관 예방 방법은 앞에 말씀드렸던 방법으로 예방해 주시면 되고, 실내 온도는 왜 관리를 해야 되느냐? 커피라는 음료가 온도에 굉장히 예민해요. 온도가 낮고 높음에 따라서 세팅값이 아주 쉽게 틀어지기 때문에 그 세팅값을 유지하고 커피 맛도 유지하려면 일정한 온도를 지켜주시는 게 훨씬 용이합니다. 항상 난방을 신경 써주셔서 일정한 온도를 유지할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게 좋고요. 커피숍 같은 경우는 실내에 화분이나 식물을 키우시는 곳들이 꽤 있으세요. 이 식물이 정말 신기하게 영하로 떨어지면은 바로 죽더라고요. 1도, 0. 몇 도만 돼도 죽지가 않던데 영하로 떨어지는 날 바로 다 죽더라고요. 이 식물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살 때 보시면은 가격 은근히 셉니다. 이 식물 죽고 새로 사는 비용보다 난방기 돌리는 비용이 훨씬 저렴하니까 아까워하지 마시고 마감하고 퇴근하실 때 꼭 난방을 켜두고 가주세요. 그리고 요즘 시스템 에어컨은 켜짐 예약, 꺼짐 예약 기능이 다 있기 때문에 마감하실 때 몇 시 이후에 켜지고 몇 시 이후에 꺼지는 거 다 설정해 두시면 전기세 어느 정도 아끼실 수 있으니까 꼭 실내 온도 유지를 위해서 난방기 관리 잘 해주시면은 아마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저희가 이번에 겪은 바로는 한 이 네 가지만 신경 써주셔도 겨울철 지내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제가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지만 혹시라도 더 자세한 설명이 듣고 싶으시면은 댓글이나 메일이나 인스타그램이나 저희랑 소통할 수 있는 다양한 창구가 있으니까 그쪽으로 문의해 주시면 되고요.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겨울엔 추운 게 당연합니다. 겨울엔 추우니까 추위를 방지하기 위해서 난방을 하는 게 당연하고요. 난방하니까 돈이 나가는 게 당연하고요. 그러니까 겨울에 난방하는 건 당연한 거니까 괜히 어설프게 난방비 아끼려고 하다가 더 큰 비용이 나가고 더 큰 시련이 닥칠 수도 있으니까 너무 아끼지 마시고 적당히 쓰셔서 이번 겨울, 앞으로 올 겨울 잘 이겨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